개인 사업자는 사업에서 이익이 나면 그 이익이 모두 본인의 사업소득이니까 세금만 내면 모두 자신의 돈이지만, 법인은 이익이 나면 법인세를 내더라도 대표이사나 주주의 것이 아니라 법인의 것이기 때문에 법인의 돈인 이익잉여금을 대표이사나 주주의 것으로 환원하려면 급여나 배당 등으로 환원을 하면서 한 번 더 세금을 내야 하잖아요. 얼마 전에 이익잉여금이 많이 있지만 세금 부담으로 그대로 쌓아놔서 추후 세금 폭탄 우려가 있는 화성의 주식회사 SLENG라는 회사에 이익잉여금 중 6억 원을 세금 없이 환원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윤의 중소기업 컨설팅입니다. 이익잉여금이 많이 쌓여 있으면 좋은 회사일까요? 나쁜 회사일까요? 당연히 좋은 회사죠. 자본력이 튼튼하고 부채 비율도 낮을 테니까요. 그럼 이익잉여금이 많이 쌓여 있으면 대표이사나 주주에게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일단은 돈이 없는 것보다는 많은 것이 당연히 좋은 것이고, 자금 여유도 있어서 좋지만 자본 환원, 즉 대표이사나 주주 앞으로 환원하려면 세금을 너무 많이 내야 하니까 납세적인 입장에서는 안 좋은 부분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대표님께서 밤낮으로 뛰셔갖고 겨우 회사를 안정시켜 놓고 그 반대급부를 좀 받으려고 하니까 세금으로 다 걷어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식회사 SLENG의 이익잉여금 중에서 6억 원을 이익소각을 통해서 세금 없이 환원해 드렸습니다. 대표님의 근로소득이 1억 2천만 원이면 회사 부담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까지 포함하면 약 27%의 세금을 냅니다. 거기다 이익잉여금이 쌓여 있어서 배당이라도 좀 받으려고 하면 2천만 원까지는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15.4%, 법인세 낸 것까지 포함하면 26.4%고요. 배당소득이 2천만 원을 넘어가면 종합소득 합산과세가 되니까 약 30%에서 50%의 세금을 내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익소각을 통해서 세금을 하나도 내지 않고 이익잉여금 6억 원을 환원했다는 얘기거든요. 어떻게 했다는 걸까요?
당연히 앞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배우자 증여재산 공제 한도를 활용해서 이익소각을 실시한 건데요. 이익소각은 세법 및 상법상의 절차를 잘 지켜야 하기 때문에 절차가 좀 복잡한데, 주식회사 SLENG의 경우에는 사모님께서도 지분을 보유하고 계셔서 조금 더 복잡했습니다. 왜냐하면 대표님 주식이든 사모님 주식이든 기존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배우자에게 증여 시에는 전체 주식의 취득가액은 기존 주식과 추가로 취득한 주식의 취득 가격을 산술평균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당연히 취득가액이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시가와 차이가 커지기 때문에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의 차익이 많이 발생하니까 배당소득세도 많이 내야만 하는 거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기존의 보유 주식과 추가로 취득한 주식을 구분하기 위해서 주권을 발행하면 됩니다. 주식회사 SLENG는 대표님이 60%, 사모님이 20%, 두 자녀가 각각 10%씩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거든요. 주권을 발행해서 일련 번호를 부여한 후에 사모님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중 시가로 6억 원, 지분율로는 18.5%를 대표님께 주식을 특정해서 증여토록 하고 해당 주식을 그대로 이익소각을 실시했습니다. 배우자 증여재산 공제 한도가 6억이니까 증여세는 당연히 없었고요. 배당소득세는 주권을 발행해서 구분해서 증여하고 소각을 했으니까 증여가액이 그대로 취득가액이 돼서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이 같게 되니까 배당소득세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표님의 주식을 소각한 게 아니고 사모님의 주식을 소각한 이유는 세금 안 내는 건 똑같지만 환원한 자금은 대표님 앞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추후에 세무당국의 부당의 계산 부인으로 트집 잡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사모님의 주식을 양도하여 소각한 것입니다. 따라서 사모님이 일정 수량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사모님 지분을 대표님께 증여한 후에 소각을 실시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마무리하면 SLENG는 추후 이익잉여금에 대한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서 주권 발행 후에 이익소각을 통해서 이익잉여금 6억 원을 세금 없이 환원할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아래 남겨드린 블로그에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요. 궁금하시거나 요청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오늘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SLENG처럼 사모님이 지분을 일부 보유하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주권 발행 없이 이익소각을 통해서 이익잉여금을 환원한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